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에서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대한항공의 이름은 한국인에게 두 얼굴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한쪽은 민족의 날개라는 자부심이었지만 다른 한쪽은 연이은 사고와 국제사회의 비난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십이월 대한항공 여객기가 김포공항을 이륙하다 추락해 수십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어 천구백팔십삼 년 구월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케이에이엘 엘 칠 편 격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소련 영공을 침범한 민항기가 미사일에 격추되어 이백육십구 명의 탑승객이 모두 숨졌습니다. 당시 전 세계 언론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 비극은 단순한 항법 착오였는가? 아니면 관리 시스템의 구조적 붕괴였는가? 대한항공의 창업주이자 회장이었던 조중훈은 이 질문의 한복판에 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고 현장에 직접 모습을 드러내는 대신 조용히 전화선을 붙들고 있었습니다. 전해지는 증언에 따르면 그는 사고 직후 몇 차례 정부 고위 관계자들과 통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수화기 너머 그의 목소리는 침착했지만 듣는 이들은 설명할 수 없는 무게감을 느꼈다고 회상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의 침묵이야말로 가장 큰 메시지였다. 한국 사회는 분노와 혼란으로 흔들렸습니다. 유가족들은 거리로 나와 진상규명을 요구했고 해외 언론은 아시아에서 가장 위험한 항공사라는 오명을 붙였습니다. 대한항공의 상징은 한순간에 자부심에서 불신으로 뒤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조중훈은 공개석상에서 단 한마디의 뚜렷한 책임 인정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기자들 앞에서 짧게 이렇게만 말했습니다. 대한항공은 국가와 함께 걸어온 길입니다. 앞으로도 변함없이 그 길을 가겠습니다. 그의 말은 책임을 회피하는 듯 들렸고 동시에 어쩔 수 없는 체제의 한계를 드러내는 것 같았습니다. 당시 군사 정권과 긴밀히 얽혀있던 항공산업의 특수성, 그리고 조중훈 개인의 무게가 복잡하게 교차한 순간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궁금해했습니다. 그는 왜 끝내 책임을 직접 인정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그 전화 속 대화는 과연 무엇이었을까? 이 질문은 훗날 조중훈이 세상을 떠난 뒤 비밀 유언장의 소문과 맞닿으며 다시 떠오르게 됩니다. 조중훈은 천구백이십 년 평안북도 신의주에서 태어났습니다. 압록강과 중국 국경을 마주한 도시, 상권이 활발히 오가던 신의주는 어린 조중훈에게 세계의 넓음을 일깨워주는 창문과도 같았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소규모 상업을 하며 가정을 꾸렸고 어린 그는 장터를 오가며 사람과 물자의 흐름을 지켜보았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조선은 여전히 일제강점기였습니다. 젊은 조중훈의 눈에 비친 세상은 억압과 결핍이었지만 동시에 꿈틀거리는 변화의 시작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훗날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어린 시절부터 바다와 하늘을 동경했다. 국경 너머 세상으로 나아가고 싶었다. 광복 이후 한국 사회는 폐허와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조중훈은 전쟁의 잿더미 속에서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한국 전쟁이 한창이던 천구백오십 년대 그는 미군과의 교류 속에서 물류와 운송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군수물자를 실어 나르며 그는 운송업은 곧 국가의 생명선이라는 확신을 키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 그는 한진상사라는 작은 회사를 세웠습니다. 당시 직원은 고작 몇 명에 불과했지만 미군과의 계약을 통해 트럭 수송을 맡으면서 사업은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미군이 남긴 트럭을 개조해 군수품과 민간 물자를 실어 나르던 시절 조중훈은 말했습니다. 차 한 대, 사람 한 명이 모이면 길은 열리고 길이 열리면 나라는 움직인다. 천구백육십 년대 들어 한진은 군수운송뿐 아니라 항만과 항공운송으로 발을 넓혔습니다. 조중훈은 누구보다 빨리 하늘의 시대가 올 것을 예감했습니다. 당시 한국은 아직 가난한 농업국가였고 해외여행은 꿈조차 꾸기 어려웠지만 그는 머릿속에 하늘길을 여는 민족기업을 그려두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비행기는 선진국의 전유물이다. 한국이 감히 하늘길을 갔겠는가? 하지만 조중훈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그 회의적인 시선을 발판 삼아 더 강한 결심을 굳혔습니다. 그의 삶은 이미 한 사람의 야망을 넘어 국가와 얽히는 궤도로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가난한 신의주의 소년은 이제 하늘을 향한 첫 발을 내딛고 있었던 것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삼월 한국 정부는 큰 결정을 내렸습니다. 국영 대한항공공사를 민영화하기로 한 것입니다. 당시 대한항공은 잦은 적자와 운영 부실로 국가 재정에 부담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진그룹의 조중훈이 등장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조중훈은 과감히 일억 원이 넘는 거금을 투자해 대한항공을 인수했습니다. 당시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금액이었습니다. 많은 재계 인사들은 저건 무모한 도박이라고 수군거렸습니다. 그러나 조중훈의 시선은 달랐습니다. 그는 하늘길을 가진 국가만이 세계와 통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인수 후 그는 대한항공을 곧장 재건하기 시작했습니다. 신형 보잉 칠백칠을 도입하고 국제선 노선을 확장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 대한항공은 로스앤젤레스와 파리까지 취항하며 한국이 세계와 연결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국민들은 처음으로 우리의 비행기를 타고 태평양과 대서양을 건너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 대한항공의 광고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대한항공, 민족의 날개. 그 문구는 단순한 마케팅을 넘어 국가적 자존심이었습니다. 전쟁의 상처에서 막 벗어난 한국에게 대한항공은 곧 재건의 상징, 국가의 위상이었습니다. 정부 역시 대한항공을 적극적으로 지원했고 군사 정권은 조중훈을 애국적 기업가로 칭송했습니다. 하지만 빛에는 그림자가 따랐습니다. 무리한 확장 속에서 안전관리가 뒷전으로 밀렸다는 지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조종사 훈련 부족, 정비 불량, 과중한 노선 확. 대한항공 내부 관계자는 훗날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그때는 속도와 규모가 전부였다. 안전은 뒤로 밀려 있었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대한항공은 이미 아시아의 주요 항공사로 자리 잡았지만 동시에 사고의 불안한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국민들은 자부심과 불안을 동시에 품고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속으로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민족의 날개는 진정한 영광인가 아니면 불안한 날갯짓일 뿐인가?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대한항공은 연이어 비극적인 사고에 휘말렸습니다. 빠른 성장의 이면에는 안전관리의 취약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구월 이십일 대한항공 화물기가 마닐라 인근에서 추락해 승무원 전원이 숨졌습니다. 불과 몇 년 뒤인 천구백팔십삼 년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케이에이엘 칠 편 격추 사건. 뉴욕발 서울행 여객기가 소련 영공을 침범했다라는 이유로 미사일 공격을 받아 탑승객 이백육십구 명이 모두 사망했습니다. 그날 이후 한국 사회는 충격과 분노로 들끓었습니다. 희생자 유가족들은 청와대 앞에서 울부짖었고 해외 언론은 대한항공의 항법 관리 능력을 집중적으로 비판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사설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이 참극은 단순한 조종사의 실수가 아니라 시스템 전체의 부실을 드러낸 것이다. 그러나 조중훈은 공개석상에서 직접적인 책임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정부 당국과 함께 국제 정치적 비극이라는 프레임을 강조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수군거렸습니다. 과연 이 비극의 책임은 누구의 몫인가? 조중훈 개인인가? 아니면 국가 체제인가? 천구백구십 년대에도 불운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팔월 육일 대한항공 팔백일 편 여객기가 괌 공항 착륙 도중 추락해 이백이십팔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당시 미 연방교통안전위원회 엔티에스비는 보고서에서 조종사의 피로와 대한항공 내부의 훈련체계 부족을 주요 원인으로 지목했습니다. 사고가 반복될수록 대한항공은 사고 많은 항공사라는 오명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국제 언론은 대한항공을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항공사라고 불렀고 외국 승객들은 표를 취소하기 일쑤였습니다.
하지만 정작 한국 사회에서는 묘한 침묵이 이어졌습니다. 대한항공은 단순한 기업을 넘어 국가의 상징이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언론 보도는 직접적으로 회장 조중훈의 리더십을 문제 삼지 못했고 대신 시스템 개선 필요라는 모호한 표현으로 돌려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속으로 물었습니다. 왜 대한항공에서는 같은 사고가 반복되는가? 그리고 회장은 왜 책임을 지지 않는가? 하늘은 여전히 푸르렀지만 국민들의 시선에는 불안이 짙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조중훈의 이름은 더 이상 민족의 날개라는 찬사만으로 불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침묵은 점점 더 무겁게 그리고 불길하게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대한항공의 빠른 확장은 단순한 기업가의 능력만으로 설명하기 어려웠습니다. 그 배경에는 군사 정권과의 긴밀한 관계가 존재했습니다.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 박정희 정권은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추진하며 국가 기간산업을 집중 육성했습니다. 항공산업은 그 중에서도 전략적 분야로 꼽혔습니다. 대한항공이 민족의 날개로 선전되던 이 시기, 조중훈은 정권과 밀착하며 각종 혜택을 얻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한진그룹은 정부 고위 인사와 잦은 만남을 가졌고 주요 노선 배분과 공항 사용권에서도 특혜를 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당시 정치권 내부 문건에는 이런 문구가 남아 있었습니다. 항공은 국가 안보와 직결된다. 따라서 신뢰할 수 있는 기업에만 맡겨야 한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기업이란 곧 권력과 가까운 기업을 의미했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대한항공은 국책사업을 독점적으로 수주했습니다. 정부 행사 때마다 대한항공 전용기가 동원되었고 해외 순방 시 대통령 전용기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조중훈은 단순한 기업가가 아니라 정권의 동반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러나 그 유착은 언제나 양날의 검이었습니다. 정권이 바뀔 때마다 한진그룹은 정치적 입지를 지키기 위해 로비와 물밑 협상을 이어가야 했습니다. 일부 언론은 정경유착의 대표적 사례라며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공개적으로 문제를 제기하는 목소리는 크지 않았습니다. 당시 사회 분위기 속에서 권력과 대기업의 관계를 정면으로 비판하는 것은 위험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대중들 사이에서는 끊임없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조중훈은 정권의 비자금을 관리했다. 정부와의 거래 속에서 대한항공은 특혜를 독식했다. 이 소문들은 공식적으로 확인된 적은 없지만 대한항공의 사고가 발생할 때마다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정말로 대한항공은 국민을 위한 기업이었을까? 아니면 권력과 이익을 나누는 수단이었을까? 정권과의 긴밀한 관계는 대한항공의 성장을 가속화했지만 동시에 기업의 도덕성을 끊임없이 의심받게 만들었습니다. 조중훈의 이름은 점점 권력의 그림자와 함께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대한항공의 성장은 언제나 국가 발전이라는 명분으로 포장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뒤편에는 이해할 수 없는 특혜와 의혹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 대한항공은 국제선 노선 배분에서 유독 유리한 위치를 차지했습니다. 당시 국토부 전직 관계자는 훗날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노선 허가는 정부의 절대 권한이었는데 이상하게도 대한항공은 언제나 먼저 그리고 더 많이 가져갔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조중훈은 정권 핵심 인사들과 수차례 비공식 만남을 가졌고 그 자리에서 정치 자금성 자금이 오갔다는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특히 천구백팔십 년대 전두환 정권 시절 한진그룹은 각종 국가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정경유착의 대표적 수혜자라는 꼬리표를 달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진은 비행기로 돈을 벌었지만 사실은 정치로 날아올랐다. 세금 감면 혜택과 독점적 계약도 문제였습니다. 일부 언론은 대한항공이 정권의 지원 아래 특혜 감세를 받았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공항 면세점 운영권, 해외 기내식 납품권 같은 이권 사업도 대한항공에 집중되었습니다. 경쟁사들은 불만을 토로했지만 목소리는 곧 사라졌습니다. 권력의 벽이 너무 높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런 특혜는 국민들에게 도덕적 분노를 안겼습니다. 대한항공의 반복된 사고 소식이 전해질 때마다 사람들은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특혜는 누리면서 책임은 피하는 것 아닌가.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 민주화 바람이 불며 국회 청문회에서도 한진그룹과 정권의 유착 문제가 언급되었습니다. 일부 의원들은 국민의 안전보다 권력과 재벌의 이익이 앞섰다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하지만 결국 구체적 처벌이나 책임 추궁은 흐지부지 끝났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한 재계 관계자는 이렇게 전했습니다. 재벌은 권력 없이는 살 수 없고 권력은 재벌 없이는 굴러갈 수 없었다. 조중훈은 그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이처럼 대한항공의 성장은 단순한 기업 성공 신화가 아니라 돈과 권력이 얽힌 복잡한 거래의 산물로 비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조중훈의 이름에는 창업주라는 영예와 동시에 정경유착의 상징이라는 오명이 나란히 새겨졌습니다. 이천이 년 십일월 십팔일 조중훈 한진그룹 회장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향년 팔십이 세. 언론은 그의 삶을 대한항공을 일으킨 창업주라 칭송하며 대서특필했습니다. 그러나 장례가 끝나기도 전에 또 다른 이야기가 세상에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조 회장이 남긴 비밀 유언장이 존재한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일부 재계 인사와 전직 관료들이 조중훈의 비공식 유언장을 봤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문서에는 단순한 재산 분배가 아니라 대한항공과 정권의 관계, 그리고 사고 책임에 대한 모호한 문구가 담겨 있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유언장은 마치 고백 같았다고 한다. 하지만 누구도 원본을 공개하지 않았다. 실제로 그의 공식 유언장에서는 상속 구조만 간단히 언급되었을 뿐 사고 책임이나 정권 유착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비밀 유언장 소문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천구백팔십삼 년 케이에이엘 칠 편 격추 사건과 천구백구십칠 년 괌 추락 사고와 관련된 그의 내적 갈등이 기록되었다는 증언이 퍼져나갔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렇게 전했습니다. 조 회장은 평생 침묵했지만 마지막 순간에는 고백을 남겼다. 그것이 비밀 유언장이다. 그러나 다른 쪽에서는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재벌가에서 늘 돌던 소문일 뿐이다. 실체는 확인된 적이 없다. 흥미로운 점은 그의 장례 직후부터 한진가 내부의 경영권 분쟁이 격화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유언장의 진위 여부가 분쟁의 불씨가 되었고 결국 비밀 유언장은 단순한 가족사 이야기를 넘어 한 시대의 권력과 도덕을 상징하는 은유처럼 회자되었습니다. 한 경제학자는 당시 칼럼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조중훈이 남긴 것은 항공 제국만이 아니었다. 그는 의혹과 침묵 그리고 해답 없는 질문을 함께 남겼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사람들은 묻습니다. 그 비밀 유언장은 정말 존재했을까? 아니면 한국 사회가 스스로 만들어낸 집단적 환영이었을까? 조중훈의 장례가 끝난 직후 한진그룹 안에는 차가운 정적 대신 날 선 긴장이 흘렀습니다. 창업주의 자리는 곧바로 상속 전쟁의 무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네 아들, 장남 조양호, 차남 조수호, 삼남 조정호, 그리고 막내 조현오. 언론은 그들을 두고 하늘 제국을 나눠 가진 형제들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나 그 나눔은 곧 치열한 갈등으로 변했습니다. 장남 조양호는 대한항공과 그룹 전체의 회장직을 승계하며 사실상 후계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러나 차남 조수호는 한진해운을, 삼남 조정호는 메리츠금융을, 막내 조현오는 한진중공업을 각각 물려받으며 그룹 내부는 형제의 왕국 분할 형태로 나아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겉으로는 평화로운 분할 같았지만 속으로는 갈등과 경쟁에 들끓고 있었다. 특히 조수호가 맡은 한진해운은 그룹의 핵심 축이었으나 이천 년대 중반 들어 글로벌 해운 경기 침체로 위기에 몰렸습니다. 이천육 년 조수호 회장이 지병으로 별세하면서 한진해운은 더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후 해운 사업은 결국 파산에 이르렀고 이는 창업주의 유산이 피로 얼룩졌다는 사회적 비극으로 비춰졌습니다. 또 다른 축인 대한항공 역시 내부 갈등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경영권을 승계한 조양호 회장과 그의 자녀들, 이른바 땅콩 회항 사건 이천십사으로 대표되는 조현아, 조원태, 조현민의 스캔들은 창업주가 남긴 유산이 기업의 명예가 아닌 오점으로 이어졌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그룹 내부에서는 창업주 시절부터 이어져 온 가족 우선 경영이 갈등의 씨앗이 되었고, 이는 상속 이후 더욱 노골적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영권 분쟁, 상속세 문제, 자녀들의 특혜 논란까지 한진가는 재계와 사회의 비판 한가운데 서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조중훈이 남긴 유산은 하늘을 나는 날개였을까? 아니면 가족을 분열시키는 족쇄였을까? 그리고 그 물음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날카롭게 다가왔습니다. 피로 쓰인 유산은 결국 한국 사회 전체가 지켜보는 한 편의 장기 드라마가 되어갔습니다. 조중훈이 세상을 떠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그의 책상 서랍에서 여러 건의 수첩과 메모가 발견되었다는 보도가 흘러나왔습니다. 공식적으로 공개된 적은 없지만 일부 내용은 전직 임원과 측근들의 입을 통해 세상에 전해졌습니다. 그 일기장에는 비즈니스 일정과 숫자만이 아니라 정치인들과의 은밀한 만남, 해외 출장 중 겪은 불안, 그리고 대한항공 사고 이후에 짧은 단상들이 기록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한 관계자는 이렇게 전했습니다. 회장님은 공개석상에서는 늘 침묵했지만 기록 앞에서는 솔직했다. 천구백팔십삼 년 케이에이엘 칠 편 격추 사건 직후 남긴 문구로 추정되는 한 줄은 지금도 회자됩니다. 나는 하늘을 열었지만 그 하늘이 사람들의 눈물을 삼켰다. 많은 사람들은 이 문장을 두고 여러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어떤 이는 죄책감의 표현이라 했고 또 다른 이는 기업가로서의 한계를 토로한 것이라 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그의 수첩에는 정권 핵심 인사와의 만남 일정도 구체적으로 남아 있었다고 합니다. 날짜, 장소, 함께한 인물들. 그러나 그 대화의 내용은 끝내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일각에서는 그것이 바로 비밀 유언장 소문과 연결된다고 추측했습니다. 한 경제전문 기자는 당시 칼럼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그의 침묵은 공허가 아니었다. 그것은 기록으로 남아 있었다. 그러나 그 기록은 국민 앞이 아니라 서랍 속 깊은 어둠에 묻혀 있었다. 조중훈의 일기장은 여전히 공개되지 않았고 일부 메모만 단편적으로 흘러나올 뿐입니다. 그렇기에 사람들은 더 궁금해합니다. 그가 남긴 진짜 진실은 어디에 있는가? 서랍 속 종이 조각인가? 아니면 우리 모두의 기억 속 질문인가? 결국 그의 기록은 해답이 아니라 끝없는 의혹의 원천이 되었고 침묵은 죽은 뒤에도 여전히 무겁게 남았습니다. 조중훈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대한항공은 여전히 한국 하늘을 대표하는 항공사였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의 개항 이천일 년과 함께 대한항공은 국제선 네트워크를 넓히며 글로벌 항공사로 발돋움했습니다.
승객들은 하늘 위에서 대한항공의 파란 동체를 보며 민족의 날개를 떠올렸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대한항공은 과거의 그림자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반복된 대형 사고의 기억은 여전히 국민들의 마음속에 깊게 새겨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괌 추락 사고 이후에도 안전에 대한 불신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외국 언론은 여전히 대한항공을 사고가 많은 항공사라고 꼬집었고, 일부 국가는 대한항공 조종사의 훈련 체계를 문제 삼아 특별 점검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한항공은 세계로 날아갔지만 국민의 마음에는 늘 불안이 남아 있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창업주 사후 한진가 내부의 갈등은 오히려 더 심화되었습니다. 상속 분쟁과 경영권 다툼, 그리고 이천십 년대에 들어 터져나온 땅콩 회항 사건은 대한항공의 이미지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혔습니다. 사람들은 창업주의 유산이 영광이 아니라 오점으로 변해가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전문가들은 대한항공의 오랜 문제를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안전보다 성장, 책임보다 명분, 국민보다 권력. 조중훈이 남긴 기업 제국은 분명 한국 경제사의 한 획을 그었습니다. 그러나 그 대가로 남은 것은 불신과 논란이었습니다. 기업이 국가와 함께 성장했지만 동시에 국가적 비극에도 함께 이름을 올려야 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묻습니다. 대한항공은 민족의 자부심인가? 아니면 권력과 특혜로 유지된 허상인가? 조중훈의 유산은 오늘날까지도 빛과 그림자를 동시에 품은 채 하늘 위를 날고 있습니다. 조중훈의 이름을 들으면 사람들은 두 가지 이미지를 동시에 떠올립니다. 하나는 가난한 나라에 하늘길을 열어준 개척자, 또 하나는 반복된 참사와 권력 유착의 상징. 그의 삶은 영광과 몰락 사이에서 끊임없이 흔들렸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대한항공이 파리를 향해 날아올랐을 때 많은 국민들은 자부심으로 가슴이 벅찼습니다. 하지만 불과 십여 년 뒤 케이에이엘 칠 편 사건과 괌 추락 사고가 이어지자 그 자부심은 의혹과 두려움으로 바뀌었습니다. 우리의 날개가 왜 이렇게 자주 꺾이는가? 이 질문은 단순히 항공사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시스템과 기업 윤리 전반에 대한 의문으로 이어졌습니다. 정권과의 유착, 특혜와 독점, 그리고 책임 회피. 이 모든 것은 한 개인의 선택이자 동시에 시대의 구조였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일부 학자들은 조중훈의 사례를 두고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한국형 재벌 시스템은 성장에는 성공했지만 도덕성에서는 실패했다. 그러나 다른 시선도 존재했습니다. 그는 국가와 함께 달려야 했던 시대의 희생양이었다. 과연 개인에게 모든 책임을 물을 수 있는가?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침묵으로 답했다. 그리고 그 침묵이야말로 가장 큰 질문을 남겼다. 결국 조중훈의 삶은 한국 사회 전체가 마주한 도덕적 딜레마를 압축한 듯 보입니다. 성장은 정당화될 수 있는가? 권력과 거래한 성공은 어떻게 평가해야 하는가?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질문, 우리는 그의 유산에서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 이천이 년 십이월, 조중훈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영정 앞에는 민족의 날개를 만든 기업가라는 찬사가 이어졌지만 동시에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해답 없는 의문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가난한 나라의 하늘길을 열었고 한국을 세계와 연결했습니다. 하지만 그 하늘길은 수많은 눈물과 비극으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반복된 추락사고, 정권과의 유착, 특혜와 독점, 그리고 끝내 실체가 확인되지 않은 비밀 유언장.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제국을 남겼지만 그 제국 위에 그림자도 함께 드리웠다. 오늘날 대한항공은 여전히 푸른 하늘을 가르며 세계 곳곳을 오갑니다. 그러나 승객들의 기억 속에는 과거의 사고와 논란이 남아있고 사회의 질문은 여전히 끝나지 않았습니다. 기업의 성공은 도덕을 대체할 수 있는가? 국가적 상징 뒤에 숨겨진 고통은 누가 책임져야 하는가? 조중훈의 삶은 결코 단순한 기업가의 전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 사회가 겪어온 성장의 기쁨과 도덕적 상처, 그리고 아직도 풀리지 않은 질문의 집합체입니다. 어느 한 언론은 그의 장례 직후 이렇게 적었습니다. 조중훈은 하늘을 열었지만 그 하늘은 끝내 우리에게 물음을 남겼다. 그리고 그 질문은 지금도 하늘 위에 걸려 있습니다. 비밀 유언장은 정말 존재했을까? 아니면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낸 집단적 환영이었을까? 푸른 하늘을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성공이란 무엇이며 책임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진실은 어디에 있는가?